사유가 발생한 때부터 보류 사유가 해소된 때까지란다. 당연하죠. 발해까지. 자, 보류 사유가 발생한 때 경찰관이 된 때. 해소 경찰관 퇴직 있거잖아. 맞죠? 예. 자, 경찰관이 2024년 1월 31일에 됐다. 자, 퇴직을 25년도 자, 5월 31일에 퇴직했다. 자, 이때 뭡니까? 보류 신분이 발생된 때죠. 자, 31일 24일까지 이거 뭡니까? 보류자죠. 자, 6월 1일부터는 보류 해소 신고죠. 뭡니까? 지금 받아야 돼요. 훈련 받아야 돼요. 그래서 여기도 발해까지 우리 코드 있어요. 발생된 한 때부터 해소된 날까지. 예. 맞죠? 예. 그리고 보류사가 해소된 날. 자, 근데 시험 한 번도 안 나왔어요. 근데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예, 보류사가 발생한 다음 날부터. 자, 보류 해소되기 전날까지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예. 자, 모든 것은 우리 공식이 그날이다. 당연히 그날이죠. 근데 일보가 중복되는 것만 다음 붙는다. 제가 수없이 얘기했죠? 예. 대표적인 게 뭡니까? 상근예비역. 상근예비역은 현역 복무를 마친 다음 날에 예비역에 편입되고 예비역에 편입된 날부터 소집한다. 그 뜻이잖아요. 예. 예, 상근예비역이 뭡니까? 현역 복무 마친 날하고 예비역하고 중복되니까 다음이 붙는다. 자, 4월 19일 날 상근예비역 현역 복무 마치면 4월 19일 24일 현역이다. 예, 그리고 4월 20일 00시부터 예비역이다. 그러니까 다음 붙는 거지. 자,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 가끔 여기다가 발생한 날 대표적인 게 뭡니까? 날날팔. 맞죠? 복무를 마친 날부터 8년이 되는 12월 31일. 자, 연도 나이 했잖아. 그 복무를 마친 다음 달부터. 예. 그러니까 제가 강의하는 내용을 생각하고 있으면 보여. 근데 그 내용을 모르고 있으면 다음부터 몰라. 읽어보면 뭐 그럴듯해. 그래서 시험 치면서 읽어보면서 야, 전부 다 맞는 말 같다. 이러면 시험 성적 절대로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 다른 거 할 필요 없어요. 강의만 제대로 잘 들으면 예, 고득점 됩니다. 예. 예, 원래 시험 치고 뭐 말 많은데 따질 필요 없어요. 예. 자, 원래 시험 쉽게 나왔다고 후반기 쉽게 나옵니까? 절대 쉽게 안 나와. 오히려 더 어렵게 나올 가능성이 더 많아. 예. 그러니까 공부 지금 거꾸로 하고 있어요. 예. 자, 1호. 자, 보류 사유는 보류자 신분이 되었을 때, 다만 질병 및 심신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이면서 한부모 가족의 가장인 경우는 보류원서 제출한 때 발생한 것으로 본다.
자, 보류사유는 보류자 신분 되었을 때, 경찰관은 경찰관이 되었을 때 보류사유 발생하는 것보다 당연하죠. 근데 이제 갈로 있는데 이 내용은 뭡니까? 자, 질심하고 기초생활수급자, 그리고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가정. 예. 자, 아버지 어머니 한 명밖에 없는 사람. 자, 이거는 무슨 보류자입니까? 방심 보류자는 맞죠? 방심 보류자. 예, 뒤에 나옵니다. 이따 별표 <clears throat> 6 설명합니다. 예. 자, 질심이다. 예, 질병심신장애다. 자, 기초생활수급자다. 집이 굉장히 먹고 살기 힘들다. 그리고 이 별표에서 설명하겠지만은 차상위 계층이면서 한부모 가족의 가장, 차상위를 제가 보니 차하위 나올 수 있어. 차상위를 차하위 나오면 틀립니다. 왜 차상위입니까? 기초생활수급자 바로 위계층이야. 그러니까 잠재적 빈곤 대상자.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차상위 계층이면서 한부모 가족의 가정이다. 그러니까 기초생활수급자. 그래 우리 신문에 많이 나잖아. 뭐 노인이 죽은 지 6개월 지났다. 이 보니까 기초생활수급자는 아니야. 그런데 예, 정부로부터 혜택을 못 받아. 그죠? 그래서 이런 그 있죠? 그래서 차상위. 자, 별표에서 설명합니다. 차상위 계층이면서 한부모 가족 가정이다. 예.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기초생활수급자는 아니지만은 예, 기초생활수급자 바로 윗계층의 잠재적 빈곤 대상자다. 자, 읽습니다. 자, 경우는 보류원서를 제출한 때를 말한다. 당연하죠. 자, 질병심신장애는 뭡니까? 질병심신장애가 시점이 없잖아. 내가 언제부터 질병을 더 시점이 없었다. 병원에 가보니까 예, 치료하다 보니까 진단하다가 병이다. 그 시점이야. 예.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발생한 때가 없으니까 시점을 얘기하는 거지. 그리고 기초생활수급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언제부터 못 사는지 이게 없잖아. 그러니까 기초생활수급자 등록된 때부터 보류가 되는 거지. 예. 그리고 차상위 계층이면서 한부모 가족가정이도 마찬가지죠. 당연히. 그러니까 시점이 없으니까 이걸 발생한 때 그 뜻입니다. 예. 큰 의미는 없어요. 예. 자, 그 보류원서를 제출한 때를 발생한 것으로 본다. 당연합니다. 근데 시험 한 번도 안 나왔어. 예. 다만 예비군지휘관이 직권으로 보류 조치하는 경우 보류 조치한 날 관련 서류 제출한 걸로 본다. 예. 자, 예비군지휘관이 직권으로 보류 조치하는 거.
자, 우리 보류 원서 제출해서 보류시키는 사람, 보류사유 해소 신고해서 하는 조치한 사람 누굽니까? 예비군법 소속 예비군 중대장이야. 자, 훈련은 예비군 지휘관. 그러니까 지역은 직장, 지역은 지역, 직장, 직장. 지역은 노량진 동대장, 직장은 해태제가 중대장 이거야. 자, 52사단장이 나오면 틀립니다. 예. 예비군. 그러니까 예비군 지휘관이죠. 뭐 여기도 정확한 표현은 소속 예비군 지휘관이죠. 예. 하여튼 그러니까 지역은 네, 노량진 동대장, 직장은 해태제 중대장. 자, 예비군법은 소속이니까 지역 또는 직장이죠. 예비군 중대장. 자, 훈령은 지휘관. 네. 직권으로 보류 조치한다. 자, 여기 소속 예비군 지휘관이 직권으로 보류 조치하는 게 몇 가지 나와요? 뒤에 나옵니다. 우리 41세 출구명, 그리고 대학생하고, 그리고 이게 나와요. 별표에 심신질환으로 병역 의무가 변경된 자, 여기 세 개가 나와. 현역에서 복무필 보충역으로 현역 복무 부적격한 자, 자, 심신장애 1급부터 9급으로 전역 간부, 예. 예, 그리고 뭐 정신과 4급인데 여기도 보니까 이게 정신과 4급이 판정금에 추가된 게 원래 이따 설명할 겁니다. 이거 예전 걸 그대로 해서 빠져 있어. 예. 자, 예, 그죠? 하여튼 뒤에서 설명하니까 예비인자는 직권으로 보류 조치하는 경우는 보류 조치한 날부터 관련 서류 제출한 걸 본다. 그러니까 예, 관련 서류가 전부 다 구비된 걸로 본다. 맞죠? 예, 직권했으니까. 근데 관련 서류 전부 다 구비시켜 놔야 돼. 왜 그래요? 나중에 감사 나오면 확인하자. 여기도 뭐 지극히 당연한 겁니다. 근데 여기서 뭐 시험 안 나오는데 나온다면 주어가 예비지휘관. 뒤에 나오죠? 예. 예비군 지휘관을 뭡니까? 수행군 부대장. 그리고 예비군 장관리 부대 이러면 틀려. 자, 상황에서 동작구 관리대장 홍길동이를 보류 조치했다면 이러면 틀려. 예. 누가 해야 돼요? 노량진 동대장. 2호 보류 사유가 없어진 때는 보류는 해소된 걸 본다. 당연하죠. 자, 보류사가 없어지면 해소된 걸로 본다. 자, 경찰관에서 퇴직되면 <clears throat> 자, 경찰관 법기 보류가 해소됐는 겁니까? 원래 받아야 되는 신분별 연차별 훈련 받아야 된다.